그래서 수직으로 초속 39.2m로 쏘아올린 물체의 x초 후 높이 y는 이런 식을 갖는다. 최고 높이와 그때 걸린 시간을 구하라 라고 했는데, 상식적으로 쏘아 올리면 이렇게 최고점에 올라갔다가 어느 순간 다시 이렇게 내려가게 되겠죠. 이차함수 그래프의 모양과 동일하죠. 식이 지금 마이너스 4.9의 x제곱 플러스 39.2x라고 했으니까 이 식을 일단 정리해봐야겠죠. 마이너스 4.9로 묶어서 마이너스 4.9의 x, 얘는 그러면 마이너스 4.9분의 39.2x라고 할 수 있죠. 4.9분의 39.2x가 어떻게 되는지 일단 10배 10배 해보고 약분을 해볼게요. 7로 나누면 7, 7, 5, 35, 7, 6에 42, 다시 8로 나눠지죠. 즉 얘는 마이너스 4.9의 x, 여기 제곱이네요. 마이너스 8x의 꼴이 된다. 그러면 얘는 16만큼 더하고 빼야 완전제곱식이 되겠죠. 세 개항 묶어서 x 마이너스 4의 제곱이라고 할 수 있고, 마이너스 16이 붙어있고 여기에 다시 계수로 마이너스 4.9가 있는 거죠. 분배해보면 마이너스 4.9의 x 마이너스 4의 제곱 더하기 여기다가는 4.9 곱하기 16을 써야겠죠. 그러면 6, 9, 54 곱하는 거고 4, 6에 24, 9라고 써주면 되겠죠. 49, 그래서 4, 8, 7 점을 이렇게 찍어주면 되겠죠. 그러면 78.4만큼 더해주는 것이 상수값이 됩니다. 함수 그래프를 이렇게 만든 이유가 뭐냐면 물체의 최고 높이를 구하라는 것은 최대값을 구하라는 것이고, 그때 걸린 시간이라는 것은 그때의 x를 물어보는 것이라고 할 수 있는 거죠. 얘를 알려면 꼭지점의 좌표를 구하면 되는데 좌표가 4, 78.4에 해당하니까 물체의 최고 높이는 78.4가 되고 그때 걸린 시간은 x는 4니까 4초라고 해주면 되겠습니다.